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런던 중앙지검입니다. 고객님의 계좌가 도용돼서 많이 낙관하고.
작업 중인데 내 끊겼잖아. 다시 전화하지 마세요.
야야야야, 끊지마 끊지마 끊지마. 야 나야 나야 끊지마 끊지마.
국장님?
아, 왜 이렇게 보고가 뜸해?
수업하느라 바빴어요. 문항이 쉬운 줄 아십니까?
야, 정말 이렇게까지 임무에 몰입할 거라고는 내가 예상을 못했다.
저도 이런 임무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작전의 다음 단계는 뭡니까? 뭐 새로운 정보가 나온 게 있습니까?
아, 그 저기 사라진 요원들의 마지막 행적, 그들 모두가 이스트본에 향해 있었어.
그럼 그들이 이 주변에서 당했다는 얘기입니까? 어떤 흔적도 없었는데.
그래, 저기 첫 번은 심리전이야. 어? 보이지 않는 적이니까 우리도 덫을 놔야겠지.
첩보망을 더 넓혀야겠네요. 그래서 새로운 작전이 나온 게 있습니까?
음, 자네가 거기서 아주 작가로서 신뢰를 쌓았으니까 이제는 유명 작가로서 뭔가를 좀 더 해봐.
여기서 더요? 그럼 뭐 책이라도 쓰라는 얘기입니까?
바로 그 책에 세계의 평화가 달려있다.
국장님, 지금까지는 보고서 쓴다 생각하고 버텼는데 더 이상은 무리예요.
아니, 그 친구 능력 있다면서 그거 이용해서 좀 더 써봐. 그리고 그 책이 유명해지면은 혹시 모를 의심해서 피할 수도 있어. 그리고 자네 그 생각보다 그렇게 안전하지가 않아.
그렇다고 제가 새로운 얘기를 창조할 수 없잖아요. 지금 자료도 다 바닥났는데.
그래서 내가 비밀 무기를 보내놨어. 그 한여름밤의 꿈 펼쳐봐.
자, 자, 잠깐만요. 요원 활 뭐야? 가르보의 작전일지. 전설의 요원 가르보!
맞아. 이 차 세계대전 연합군의 승리에 지대한 공헌을 한 희대의 거짓말쟁이 에이전트 가르보. 스페인에서 양계장 운영, 나치즘과 전쟁을 증오해서 영국의 요원이 되려고 했지만 탈락. 그래서 그는 기발한 작전을 생각해냈지.
먼저 적국인 독일의 요원부터 된다.
그는 독일에게 영국의 정보를 보냈지만 사실 영국에 가본 적도 없었어. 그래서 그는 가이드북, 신문, 잡지, 사전에 있는 정보를 써서 보냈지. 그렇게 위험을 무릅쓴 이유는 단 하나!
나는 글로써 전쟁을 막을 것이다. 인물의 목표. 독일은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 가상의 정보망을 구축해 판을 키운다. 탄탄한 플롯. 파일럿, 공무원, 학생, 가짜 정보원 스물일곱 명을 창조해 생색이 쓴다. 정교한 캐릭터. 공작은 창작, 창작은 공작, 목적은 하나, 바로 설득. 작전은 하나의 작품, 작품은 작전.
인물의 목표,
자신의 갈망을 따라 소년은 세상을 모험해 의미 있는 누군가를 만나
탄탄한 플롯, 정교한 캐릭터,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해.
이제 영국의 문을 두드린다.
그는 이중 스파이가 됐어. 독일에선 아랍에, 영국에선 가르.
영국에게서 받은 고급 정보를 보낸다. 독일은 내 정보에 완전히 빠졌다. 매력적인 전개.
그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결정타를 날렸어.
연합군의 목적지는 노르망디가 아닌 칼라라고 가짜 정보를 보냈다.
거짓말에 놀아난 독일은 결국 패망했어.
멋진 클라이막스.
한마디로 소설을 쓴 거야.
내 작전은 수천만 명을 살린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
펜으로 전쟁을 막았어.
음, 의미를 남긴 거지.
매력적인 전개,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멋진 클라이막스,
우정과 용기를 또 피워 결국 감동을 선사하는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해.
뛰어난 예술성, 우린 쓸 수 있어. 한 줄기의 빛이 있어.
소년은 할 수 있어. 한 줄기의 빛이 비춰.
모든 준비가 끝났어. 우리 이야기를 완성해. 길을 잃지 않도록. 한 줄기
한 줄기의
빛을 따라, 한 줄기
빛을 한 줄기의
빛을 따라.
빛을.